아니 뭐 노래 끝날 때마다 말할 거면 이거 뭐 어떻게 합니까 이거? 대화 시간을 뭐 따로 줘야겠는데 그죠? 아, 일단 화장실 갔다 오신 분들 천천히 들어있어. 예, 넘어지니까네. 예. 아, <laughs> 자, 예, 예, 예. 어, 천천히 앉지, 천천히. 예. 천천히 앉아있어. <laughs> 내가 봐라, 내가 진짜 고함 지르지 말라니까네. 예? <laughs> 그러니까 네 시간 하고 있어. 자, 여러분, 봄날의 고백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이번에는 여러분을 향한 저 영웅이의 사랑을 마음껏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